네, 안녕하세요. 이성규입니다. 오늘은 굉장히 핫한 이야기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어, 한 뭐 몇 주 정도 된 것 같네요. 그렇죠? 어, 담뱃세 인상이라고 하는 주제로 뭐 한 며칠 동안 온 언론이 또 많은 흡연자들을 비롯한 국민들이 또 이렇게 관심을 가졌던 주제인 것 같습니다. 뭐 그 이슈가 터졌을 때 뭐 저도 이런저런 얘기하고 싶은 것들이 많았지만 그래도 또 저까지 뭐 혼란을 초래할 것 같아서 어 참다가 오늘은 그래도 한번 정리는 하고 넘어가자는 차원에서 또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담배 팔천 원 시대 오나. 어, 흡연자분들 입장에서는 뭐 굉장히 놀라운 이야기일 수도 있고요. 근데 제가 뭐 이렇게 그동안에 연구해오면서 흡연자들에게 얼마 정도 되면 담배 안 피실래요? 뭐 이렇게 물어보면 아니 한 만 원 정도 이런 얘기들 많이 하셨던 것 같은데, 이제 뭐 비슷해지는 숫자들이 좀 이렇게 언론을 통해서 비춰지니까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지 않았나 뭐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근데 우리가 담뱃세 인상 얘기할 때 항상 어 생각하셔야 될 점이 뭐가 있냐면, 뭐 이 정치하시는 분들이 이 내용 꼭 아셔야 돼요. 우리나라 흡연자는 이제 남자 흡연율을 저희가 항상 얘기하니까 뭐 열 명 중에 네 명, 삼십육 퍼센트 뭐 이런 삼십오 점 칠 퍼센트 이런 얘기 드렸지만, 사실 남녀의 흡연율, 물론 이 여성의 흡연율이 훨씬 더 우리가 과소평가되어 있는 건 알지만 수치적으로 남녀의 흡연율을 합치면 이십일 퍼센트 정도 됩니다. 그러면 우리나라 인구의 한 팔십 퍼센트는 비흡연자이고 이십 퍼센트 정도가 흡연자인 것으로 그렇게 정리가 됩니다. 물론 여기는 이제 성인들만 포함되어 있고요. 어, 비흡연자 입장에서는 사실 뭐 담배세가 만 원이 되든 뭐 십만 원이 되든 큰 관심은 없죠. 당연히 나의 삶에 아무런 영향을 미치지 않으니까. 흡연자들 입장에서는 뭐 아유 엄청나게 큰 이슈인 거고, 대신에 이제 비흡연자 입장에서는 아마 이 뭐 정부를 비판하거나 뭐 그런 또 인식을 가지고 있거나 그런 일들에 또 뭐 이 주제가 굉장히 활용될 뭐 그런 가능성도 있는 거죠. 어쨌든 이런 이야기가 갑자기 튀어나왔습니다. 근데 왜 이 얘기가 나왔느냐? 뭐 얘기 나오자마자 사실은 뭐 우리 뭐 총리까지 나서서 아 우리 그럴 계획 없다, 뭐 담배세 술가 뭐 이런 거 인상할 계획 없다, 어, 정부는 전혀 고려한 바도 없고 추진 계획도 가지고 있지 않다, 뭐 이런 확산에 대해서 두려움, 이제 그 염려스럽다 이런 얘기들을 하셨는데, 어쨌든 뭐 배경은 그렇습니다. 어, 원래 이제 이 보도가 나갔을 때 보건복지부에서 어, 국민건강증진 종합계획 이천삼십 년, 그러니까 이공삼공이라고 해서 이천삼십 년까지 우리나라 국민의 어떤 그 건강 증진을 어떻게 만들어 갈 것인가라고 하는 십 년치의 종합계획을 발표하는 과정에서 아마 뭐 언론에 있는 분들이 질문을 했겠죠. 혹시 뭐 담배세, 왜냐하면 그 건강증진 주제에 담배라고 하는, 금연이라고 하는 게 워낙 중요한 주제로 다뤄지기 때문에 아마 그런 계획을 발표를 하셨을 거고, 그 내용 안에서 이제 기자 입장에서는 뭐 충분히 질문할 수 있죠. 담배세 인상 계획 없습니까? 이런 질문을 했던 것 같습니다. 자, 그렇게 했더니 이제 복지부에서 답변은 그렇게 나갔어요.
뭐 얼마까지 올리겠다 이런 의미로 나간 게 아니라 어, 정확한 워딩으로 오이시디 국가 기준으로 봐서 오이시디가 삼십육 개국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이제 우리나라가 담배 세금의 순위로 보면 삼십이 위 정도를 기록하고 있는데 오이시디 평균이 한 칠 점 오 달러 정도 된다. 미국 달러로. 근데 우리는 한 사 달러 정도 수준이다. 이제 요런 얘기를 한 것이 그 오이시디 평균 칠 점 뭐 사 점 얼마, 칠 점 사 뭐 달러인가 이래요. 어쨌든 그걸 한 우리 하나로 환산을 하니까 팔천 원이라는 숫자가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언론 입장에서는 팔천 원까지 인상한다라는 이제 보도가 나가게 된 거죠. 뭐 그 이공삼공이라고 하는 종합대책을 작성할 때도 저도 뭐 의견도 드리고 또 같이 회의도 해보고 이런 얘기들을 했지만, 사실 뭐 담뱃세 인상이라고 하는 것이 이 담배 세금 안에는 굉장히 많은 그 항목들이 들어 있습니다. 단순하게 그냥 뭐 보건복지부가 세금으로 다 가져간다, 기재부가 다 가져간다 이런 의미가 아니고요. 기재부에서 가져가는 개별 소비세가 있고 보건복지부에서 가져가는 건강증진 기금이 있고, 뭐 가져가는 표현이 뭐 적절할지 모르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환경부, 뭐 교육부, 뭐 등등 또, 또 지방자치단체들이 가져가는 뭐 이 또 지방세도 있고요. 여러 가지 항목들이 있기 때문에 이 이슈는 보건복지부에서만 단독적으로 결정해서 우리 세금 얼마 올릴 거야 라고 할 수가 없는 사안입니다. 어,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우리 그 국무총리께서 하신 말씀이 더 일리가 있죠. 국무총리 입장에서는 뭐 아니, 나는 그런 계획을 보고받은 적도 없는데 누가 그런 얘기를 하는 거야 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범정부가 다 포괄적으로 의사, 의견을 나누어서 최종적으로 결정을 해야 될 내용이기 때문에 이게 국민 생활에 영향을 미치는 건 사실이고, 그렇기 때문에 단순하게 하나의 부처가 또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 개의 항목이 있고 여러 개의 부처들이 종합 같이 일을 하고 있는 그 주제임에도 불구하고 어, 보건복지부 단독으로 뭐 우리가 팔천 원까지 올리겠다 이럴 수 있는 사안들은 절대 아니라는 점을 제가 좀 확인을 시켜드리고 싶습니다. 어, 이제 이천오 년도에, 어, 이천십오 년도네요. 이천십오 년도에 우리가 담뱃세 이천 원 인상할 때도요. 그 당시에 언론 보도자료를 잘 보시면 이천 원 인상 계획에 대한 발표를 누가 했냐면 보건복지부 장관이 발표했고요. 그 뒤에 이제 기재부도 그렇고 그 관계 부처들이 다 배석을 한 상태에서 정부가 같이 이렇게 합동으로 언론 브리핑을 하면 하지, 지금처럼 이제 그 건강 증진 분야, 우리 건강정책국장이 나와서 할 수 있는 그런 주제는 아니었다. 그렇기 때문에 다시 돌려서 말씀드리면 이번에 나온 것은 정말로 해프닝에 해당되는 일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그래서 사실은 뭐 그래서 해프닝이다, 그냥 끝났어, 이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많은 뭐 분들이 정말로 올릴 거야 말 거야 뭐 이런 부분들, 그리고 뭐 이러다가 나중에 올리는 거 아니야 뭐 이런 얘기들을 자꾸 하면서, 저는 이제 티비에 뭐 종편이나 이런 방송에 나와서 그 패널로 나오시는 분들이 이 분야에 대한 전문성이 없으심에도 불구하고 막 담뱃세 그거 올려봐야 아무 의미 없습니다. 뭐 담뱃세 그거 아무 효과 없고 다 꼼수고 세금 올리기 위한 수단이다 이렇게 얘기하실 때 저는 조금 이 분야에 전공한 사람으로서 아, 정확하게 팩트는 알아야 되지 않겠냐라는 차원에서 오늘 이제 뒷부분의 얘기는 그 내용들로 좀 정리를 했습니다. 자, 우리나라 정부만 담배세를 올리고 내리고 뭐 내리는 경우는 없겠지만요. 뭐 올리는 것을 막 관심이 있냐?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에프씨티씨 아마 제 영상을 보시면 이 Framework Convention on Tobacco Control 담배 규제 기본 협약이라는 내용 제가 계속 얘기하는 거 보셨을 겁니다. 전 세계 백팔십이 개국이 이 담배 규제 기본 협약을 지키겠다고 약속을 했고 이 협약을 지키기 위해서 백팔십이 개국이 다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육 조에 보면 뭐라고 되어 있냐면 뭐 영어로 되어 있지만 뭐 심플합니다. Price and Tax, 가격과 세금에 대한 정책을 해라라는 겁니다. 그걸 해야지만이 흡연율을 떨어뜨릴 수 있다. 그 내용으로 이미 담배 규제 기본 협약 제육 조에서 가격 세금 인상을 가이드라인으로 주고 있다는 내용. 그 다음에 이제 여기도 정리된 내용이지만 여기 보시면 실제로 담배 가격이 올라가게 되면요, 더 적은 사람들이 담배를 사용할 겁니다. 그리고 이 담배를 계속 쓰고 싶은 흡연자 입장에서도 소비를, 담배 소비를 줄여나갈 것이다. 그 다음에 이미 금연한 사람들 입장에서는 다시 흡연할 가능성도 낮아질 것이다. 그 다음에 어린아이일수록 흡연을 시작하기에 더 부담스러울 것이다. 그래서 담배 가격을 인상하고 세금을 통해서 가격을 인상하게 되면 분명히 금연 정책에는 도움이 된다라고 하는 것을 이미 에프씨티씨 담배 규제 기본 협약에서 과학적 근거를 가지고 잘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어, 많은 분들이 물으세요. 정말로 담배세가 올라가면 흡연율이 떨어지느냐? 뭐 정리된 데이터가 있습니다. 물론 이 데이터는 전 세계 모든 국가 경제소득과 관계없이 다 적용되는 것은 아니고 연구 결과에 따르면 high income country의 경우, 고소득 국가들의 경우에는, 우리나라도 high income country죠. 이런 국가에서는 십 퍼센트 담배 가격이 인상하게 되면 담배 소비가 사 퍼센트 떨어진다라고 하는 숫자가 나와 있을 정도로 연구가 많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담배 가격이 올라가고 담배 세금을 인상해서 가격이 궁극적으로 올라가게 되고 그럴 경우에 실제로 금연하게 되는 데 도움이 되느냐? 뭐 아우 뭐 제 경험상으로는 저는 아무 상관없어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있지만 실제로 연구 결과들은 이렇게 나와 있다. 또 이런 결과들을 가지고 아까 보여드렸던 담배 규제 기본 협약 제육 조에서는 담배세 인상이 중요한 금연 정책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어, 이 보고서가 사실 이제 이천 제 기억으로 십육 년도가 이제 발표된 그 미국 연구소, 이제 암 연구소와 그 다음에 이제 정말로 전 세계 보건경제학의 대가들이 모여서 작성한 보고서에 보면 우리나라 얘기들이 좀 있습니다. 한국의 사례들도 나와 있고 한데, 이 보고서에 따르면 또 중요한 부분이 하나는 어쨌든 가격을 인상, 세금을 인상하게 되면 젊은 층의 흡연 시작을 이제 막을 수 있고, 그 다음에 또 이 흡연의 그 어떤 그 뭐랄까요, 경제적 피해들, 그런 부분들을 줄여나갈 수 있다. 결국은 담배의 소비, 담배 소비가 늘어나면 저소득층일수록 담배 소비에 사용되는 그 예산이 많아, 돈이 많아지기 때문에 다른 건강 위해 요인들이 더 증가될 수 있으니까 금연을 유도하게 되면 이 사람들이 그 돈으로 또 뭐 더 좋은 걸 먹을 수 있고 공부도 할 수 있고 등등의 이렇게 연결고리가 있다라고 하는 이제 내용들도 실제로 저 보고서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근데 어쨌든 이 보고서에 해당되는 이제 우리 한국의 사례가 있는데요. 우리나라 이천오 년에서 이천십오 년 사이에 어, 이 담배 가격과 담배 소비에 대한 그래프를 그려놓은 겁니다. 이천오 년부터 이천십오 년 사이. 이천십오 년도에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담배세가 크게 인상이 됐죠. 자, 근데 이게 inflation adjust입니다. 그 말은 물가 상승률을 이제 이게 조정해서 결과 그래프를 그린 거예요. 자, 그러면 하나 재밌는 게 뭐냐면 이겁니다. 우리가 담배세 처음에 여기 녹색이 이제 담배 가격입니다. 담배 세금을 올리지 않거나 가격이 인상되지 않으면 인플레이션을 반영하면 이천오 년부터 이천십오 년 사이에 십 년 동안 담배세가 한 번도 안 올랐더니 실제로 담배 가격은 하락하는 걸 보이죠. 왜냐하면 인플레이션이 물가 상승률이 반영 안 된 상태로 계속 가니까 결국은 담배 가격은 계속적으로 낮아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근데 십사 년에 담배세를 크게 올렸더니 위에 보시는 이 파란 그래프, 담배 소비가 급속도로 떨어지더라. 물론 십오 년 이후에 다시 소비가 조금씩 올라갑니다. 그거는 전 세계 어떤 나라나 담배 세금을 올리고 난 다음에 큰 폭으로 하락했다가 다시 점차 올라가는 과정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뭐 실패, 이 가격 정책의 실패가 아니고 그거는 어느 국가이든, 왜냐하면 그 가격에 이제 익숙해지기 때문에 어느 국가든 나타나고 그게 익숙한 상황에서 또 다른 담배 규제 정책들이 들어감으로써 큰 틀에서의 흡연율의 그 감소의 경향을 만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자, 어쨌든 이런 결과들을 보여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담배 세금을 인상해서 가격이 올라가면 소비에도 분명히 감소 역할을 하게 된다. 그 다음에 흡연율도입니다. 흡연율. 아까 보신 것처럼 담배 가격, 세금 이런 것이 안 올라갔을 때는 물가 연동 때 물가 상승률을 반영을 못하기 때문에 계속 가격이 낮아지는 것처럼 보이지만 십사 년 이후에 가격이 올라갔죠. 십오 년에. 그 다음에 흡연율도 이렇게 하락하는 모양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담배 가격, 세금을 통한 가격 인상은 흡연율과 그 다음에 담배 소비에 분명히 긍정적으로 하락하는 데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 이 연구를 통해서 다 입증이 되고 있는 사실이다.
그 다음에 반박하실 수 있는 부분, 이 이후에 다시 올라갔잖아. 어느 나라나 다 일어나는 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주기적으로 담뱃세 인상과 그 다음에 담배 비가격 정책들이라고 할 수 있죠. 강력한 정책들이 함께 갈 때 이 다시 반등하는 폭도를 줄여나갈 수 있다. 그것이 전 세계 어, 이 담배 규제 정책을 하는 데 있어서 가격 정책에 가장 기본적으로 깔려있는 과학적 근거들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미국의 사례도 있어요. 미국 이거는 이제 콜센터입니다. 어, 이제 담배세가 인상이 되고 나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이제 콜센터에 전화를 해가지고 나 담배 끊을게요 라고 하는 것들을 보여주는 숫자인데, 어, 뭐 여기 연방적으로 보시죠. 이천구 년도에, 이천구 년 사월 일일 날 미국이 연방 차원에서, 미국은 이제 주정부 단위의 금연 정책을 많이 하지만 연방 차원에서 한 갑에 이 달러씩의 세금 인상을 진행을 했었습니다. 그랬더니 그 이천구 년도에 금연하겠다고 콜센터에 전화한 사람의 콜수가 이만큼 늘어났다는 겁니다. 우리나라도 실제로 이 데이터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암센터에서 운영하는 콜센터에도 이천십오 년 당시에 이제 세금이 인상되고 난 이후에 콜량이 이제 많이 늘어나는 그런 결과치를 가지고 있는데, 어쨌든 미국 사례도 한번 공유를 드렸습니다. 자, 결론적으로 이번에 있었던 담뱃세 인상은 준비된 내용들이 아닙니다. 어쨌든 에이치피 이공삼공이라고 하는 계획을 발표하는 과정에서 뭐 언론의 질문, 그 다음에 그 답변이 이제 그 다른 나라와 비교를 해보면 이런 상황이다라고 얘기한 것이 마치 이제 올리려고 한다라고 하는 걸로 기사가 나온 것이고, 또 그런 부분에 많은 국민들이 이제 뭐 세수를 또 결국은 뭐 이 선거 뭐 여러 가지 이런 정치적 이슈로 인해서 부담을 느낀 또 정부는 아 우리 그럴 계획 없고 뭐 이렇게 또 얘기하니까 전문가들 입장에서는 또 한편으로 그런 마음도 있습니다. 아니 이 정책이 금연 정책에 있어서 얼마나 중요한 정책인데 마치 이 정책이 효과도 없는 것처럼 비춰질 수 있고, 또 그냥 진짜 오로지 세금을 걷거나 정치적인 이유로만 쓰여야 하느냐 이런 모습을 보면 안타까움들이 있죠. 그래서 실제로 이 이슈 이후에 바로 대한금연학회에서도 바로 성명서를 발표했습니다. 담뱃세 인상 정책이 얼마나 중요한 정책이고 또 정부 입장에서도 이 부분에 대해서 너무 정치적인 도구로 생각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그런 부분도 저희가 어 이렇게 입장문을 발표를 하기도 했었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대한금연학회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그 실제로 입장문을 보실 수가 있고요. 성명서를. 자, 그래서 어쨌든 담배 가격, 담뱃세 인상 정책은 금연 정책에 있어서 효과가 입증된 정책이다. 우리가 흡연율을 낮추기 위해서는 이 정책이 반드시 필요하다. 근데 그 시점과 또 그 방법에 대해서는 사실 이번에 있었던 그 이슈에 뭐 그, 그런 상황에서 일어날 수 있는 것은 절대 아니고, 어, 어떤 방향으로 우리가 이 정책을 이끌어 가야 될 것인지에 대해서는 뭐 고민도 더 필요한 그런 상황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까 물가연동제 제가 잠깐 보여드렸지만 가격을 손 안 대고 가만히 있으면 물가 상승률 때문에서라도 계속적으로 담배 가격은 낮아지고 있다. 이 부분은 우리나, 우리가 금연 정책을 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안 좋은 부분이다라고 하는 부분도 강조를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뭐 흡연자들 보시기에는 뭐 아니 무슨 소리야 또 하실 수 있지만 제가 지금 강조드리고 싶은 건 딱 하나입니다. 담배 가격 정책은 이런 근거 자료를 보시더라도 이미 다 흡연율 감소, 담배 소비를 감소하는 데 있어서 또 청소년들의 흡연 시작을 막는 데 있어서 아주 중요한 정책이다. 이 정책은 앞으로 그 중장기적으로 어떤 플랜을 가지고, 그렇다고 해서 중장기라고 하는 게 가만히 놔두면 이렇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어쨌든 빠른 시일 내에 계획을 세워서 금연 정책을 하기 위한 방법으로 써야 된다. 이렇게 강조를 좀 드리고 싶습니다. 어쨌든 어, 구독, 좋아요. 어, 좋아요는 요즘에 보니까 잘 안 눌러주시는 것 같아서, 자, 어쨌든 구독 많이 해주시고 또 저는 새로운 소식으로 또, 어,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